스토리 노 12 60세 이상이라면 이 상황을 상상해보세요. 건강한 저녁 식사, 아마도 샐러드나 찜채소를 먹은 후 좋은 선택을 했다는 생각에 뿌듯함을 느끼며 잠자리에 듭니다. 하지만 아침에 일어나니 뭔가 이상합니다. 말이 어눌해지고 팔에 힘이 없거나 예고 없이 어지러움을 느끼며 깨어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것이 튀긴 음식이나 설탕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충격적인 진실은 여기에 있습니다. 때로는 여러분이 건강에 도움이 된다고 믿었던 바로 그 채소 때문에 발생하기도 합니다. 네, 채소입니다. 수년 동안 심장 건강과 뇌 기능 향상에 좋다고 들었지만 60세 이후에는 하룻밤 사이에 뇌졸중 위험을 조용히 높일 수 있습니다. 저는 고령층 성인들과 일하면서 이러한 사례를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이 목격했습니다. 40세에는 몸에 도움이 되었던 음식이 70세에는 역효과를 낼 수 있으며 특히 일반적인 약물과 함께 복용하거나 하루 중 잘못된 시간에 섭취할 경우 더욱 그렇습니다. 하지만 좋은 소식은 음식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다만 노화하는 신체가 음식을 다르게 처리하는 방식을 이해할 필요가 있을 뿐입니다. 따라서 오늘 영상에서는 60세 이상일 때 뇌졸중 위험을 조용히 증가시킬 수 있는 9가지 흔한 채소와 더 중요하게는 안전하게 계속 섭취하는 방법을 공개할 것입니다. 반드시 끝까지 시청하십시오. 마지막 채소는 대부분의 고령층이 매주 먹는 것이며 이 모든 것 중에서 가장 위험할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가장 친한 친구라고 생각했지만 60세 이후 뇌에 숨겨진 적이 될 수 있는 채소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채소 9번, 시금치. 수십 년 동안 시금치는 철분, 마그네슘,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 지구상에서 가장 건강한 식품 중 하나로 칭송받아 왔습니다. 하지만 60세 이후에는 이 슈퍼푸드도 잘못된 방식으로 섭취하면 조용히 아군에서 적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옥살산염에 있습니다. 옥살산염은 시금치에 함유된 천연 화합물로 칼슘과 결합합니다. 젊은 성인의 경우 신장이 이를 쉽게 배출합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면서 신장 기능이 느려지고 혈관이 뻣뻣해지며 많은 고령층이 칼슘이나 비타민 D 보충제를 복용합니다. 이러한 요인들이 결합하여 옥살산염과 칼슘이 혈류에서 미세한 옥살산 칼슘 결정을 형성하게 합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 결정들은 마치 얇은 파이프를 막는 모래처럼 뇌에 영양을 공급하는 작은 동맥에 쌓여 좁아지게 할 수 있습니다. 혈류가 약해지고 산소가 부족해지며 작은 혈전이 종종 밤사이에 무증상 뇌졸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시금치가 나쁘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단순히 60세 이후에는 신체가 시금치를 다르게 처리한다는 의미일 뿐입니다.
안전을 위해 신체가 더 잘 처리할 수 있는 아침이나 점심 등 하루 중 일찍 시금치를 섭취하십시오. 칼슘이나 비타민 D 보충제와 너무 자주 함께 먹는 것을 피하고 신장이나 심장 문제가 있다면 의사와 상담하십시오. 시금치는 여전히 영양의 보고이지만 60세 이후에는 규칙이 따릅니다. 이 규칙을 존중하면 여러분을 보호할 것입니다. 무시하면 잠자는 동안 여러분의 뇌에 조용히 맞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채소 8번, 브로콜리. 수십 년 동안 브로콜리는 심장에 가장 좋은 채소 중 하나로 칭송받아 왔습니다. 섬유질, 항산화 물질, 그리고 면역력과 장수에 도움이 되는 비타민이 풍부합니다. 하지만 60세 이후에는 브로콜리가 조용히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채소 자체 때문이 아니라 일반적인 약물과 상호작용하는 방식 때문입니다. 주요 문제는 비타민 K에 있습니다. 이 영양소는 혈액 응고를 돕습니다. 젊을 때는 좋은 일입니다. 그러나 와파린, 플라빅스 또는 아스피린과 같은 혈액 희석제를 복용하는 고령층에게는 너무 많은 비타민 K가 약물과 간섭하여 혈액을 너무 걸쭉하게 만들거나 너무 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 미묘한 균형이 안정적인 순환과 뇌졸중의 차이가 될 수 있습니다. 진짜 위험은 불규칙성에서 옵니다. 한 주에는 브로콜리를 많이 먹고 다음 주에는 전혀 먹지 않으면 여러분이 깨닫지 못하는 사이에 약물 수치의 균형이 깨질 수 있습니다. 혈압이 급상승하거나 혈액이 응고되지 않을 정도로 너무 묽어질 때까지 아무것도 느끼지 못할 수 있습니다. 안전을 위해 브로콜리 섭취량을 극단적이지 않고 일관성 있게 유지하십시오. 완전히 끊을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먹는 양의 급격한 변화를 피하십시오. 그리고 의사가 안전하게 약물을 조정할 수 있도록 평소 식단에 대해 항상 알려주십시오. 브로콜리는 여전히 심장과 뇌를 보호할 수 있지만 60세 이후에는 균형과 인지를 가지고 섭취해야 합니다. 약간의 일관성은 혈액순환과 미래를 안정적이고 강하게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채소 7번, 로메인 상추. 많은 고령층에게 저녁 식사의 가벼운 샐러드는 완벽하게 건강한 선택처럼 느껴집니다. 칼로리가 낮고 소화가 잘 되며 심장에 부담이 적습니다. 하지만 저녁 늦게 먹는 로메인 상추가 밤새도록 뇌졸중 위험을 조용히 높일 수 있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로메인은 천연 이뇨제 역할을 합니다. 즉, 신체가 물을 배출하도록 촉진합니다. 젊은 성인에게는 거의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60세 이후에는 신장이 더 느리게 작동하고 혈관이 뻣뻣해지며 갈증 신호가 약해집니다. 탈수된 느낌이 들지 않더라도 자는 동안 혈액이 더 걸쭉해집니다. 걸쭉한 혈액은 노화된 동맥을 통해 느리게 움직이며 특히 혈압약이나 이뇨제와 함께 복용할 경우 작은 혈전이 형성되기 더 쉽게 만듭니다. 해결책은 샐러드를 끊는 것이 아니라 시간을 현명하게 조절하는 것입니다. 수분 공급과 순환이 더 강한 점심이나 하루 중 이른 시간에 로메인을 즐기십시오. 밤에 채소를 먹는다면 혈류 유지를 돕기 위해 그 옆에 작은 물 한 잔을 마시십시오. 로메인 상추는 여전히 심장과 소화 건강을 지원할 수 있지만 60세 이후에는 타이밍이 전부입니다. 잘못된 시간에 섭취하면 뇌와 순환에 조용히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올바른 방식으로 섭취하면 상쾌하고 바삭한 아군으로 남을 것입니다. 채소 6번, 생당근. 당근은 주변에서 가장 건강한 간식 중 하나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삭하고 칼로리가 낮으며 눈 건강에 좋은 베타카로틴이 풍부합니다. 하지만 노인, 특히 60세 이후에는 잘못된 시간에 생당근을 먹는 것이 순환과 뇌에 조용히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생당근은 빠르게 소화되어 혈류에 천연 설탕을 방출합니다. 젊은 성인의 경우 신체가 이 급증을 쉽게 처리합니다. 하지만 고령층, 특히 당뇨병 전 단계, 당뇨병 또는 느린 신진대사를 가진 사람들에게는 이 설탕 급증이 연쇄 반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혈당이 급상승한 다음 수면 중에 급격히 떨어집니다. 이 밤샘 하락은 코르티솔과 아드레날린 같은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를 높여 신체가 쉬어야 할 때 혈관을 조이고 혈압을 상승시킵니다. 여기에 가벼운 탈수가 더해지면 혈액이 더 걸쭉해집니다. 이는 뇌로 가는 혈류를 줄일 수 있는 작은 혈전을 위한 완벽한 환경을 조성합니다. 해결책은 간단합니다. 생당근을 단독으로 또는 늦은 밤에 먹는 것을 피하십시오. 하루 중 일찍 즐기고 후무스, 견과류 또는 요구르트와 같은 단백질이나 건강한 지방과 함께 섭취하십시오. 이것은 설탕 흡수를 늦추고 에너지를 안정화합니다. 당근은 여전히 비타민과 항산화 물질의 환상적인 공급원입니다. 다만 기억하십시오. 60세 이후에는 건강한 음식조차도 타이밍과 균형이 필요합니다. 낮에 당근은 치유합니다. 밤에 당근은 조용히 해를 끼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지금까지 도움이 되었다면 잠시 시간을 내어 좋아요를 눌러주십시오. 이는 더 많은 고령층이 이러한 중요한 건강 정보를 발견하는데 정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시니어 바이텔 헬스를 구독하여 여러분을 강하고 명료하고 독립적으로 유지하는 더 많은 영상을 놓치지 마십시오. 그리고 댓글로 알려주십시오. 여러분은 몇 살이신가요? 어디에서 시청하고 계십니까? 그리고 최근 건강은 어떠셨나요? 아래 댓글에 남겨주십시오. 저는 하나하나 모두 읽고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는 것을 좋아합니다. 채소 5번, 마늘. 마늘은 수세기 동안 자연의 가장 강력한 치유제 중 하나로 칭송받아 왔습니다. 혈압을 낮추고 심장 건강을 지원하며 면역력을 높입니다. 하지만 60세 이후 특히 혈액 희석제를 복용하는 사람들에게 마늘은 조용히 보호에서 위험으로 선을 넘을 수 있습니다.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마늘은 천연 혈액 희석제입니다. 알리신인과 유황 화합물을 포함하고 있어 응고를 줄이고 혈액이 자유롭게 흐르도록 유지합니다. 이는 좋지만 와파린, 클로피도그렐 또는 심지어 매일 아스피린과 같은 처방 혈액 희석제를 이미 복용하고 있다면 그렇지 않습니다. 함께 복용하면 혈액을 너무 묽게 만들어 뇌의 섬세한 혈관이 출혈에 취약해질 수 있습니다. 그 결과는 어지러움, 멍, 코피 또는 심한 경우 출혈성 뇌졸중이 될 수 있습니다. 해결책은 마늘을 끊는 것이 아니라 현명하게 사용하는 것입니다. 의사가 승인하지 않는 한 농축된 마늘 보충제는 피하고 조리된 식사에 소량만 고수하십시오. 조리는 마늘의 혈액 희석 능력을 약화시키고 위장에 더 편안하게 만듭니다. 혈액이 너무 묽어질 수 있는 초기 징후인 특이한 멍, 잦은 두통 또는 피로에 주의하고 의사의 도움을 받아 조정하십시오. 마늘은 여전히 자연이 준 진정한 선물입니다. 하지만 60세 이후에는 약처럼 취급해야 합니다. 올바르게 사용하면 심장을 강화합니다. 부주의하게 사용하면 뇌를 조용히 위험에 빠뜨릴 수 있습니다. 채소 4번, 양파. 양파는 항산화 물질과 심장 보호 화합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염증과 싸우며 심지어 혈액순환을 돕습니다. 하지만 60세 이상의 고령층, 특히 혈압약이나 혈액희석제를 복용하는 사람들에게 양파는 많은 양을 먹거나 하루 중 잘못된 시간에 섭취하면 조용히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케르세틴이라는 화합물에 있습니다. 이는 혈압을 낮추기 위해 혈관을 자연적으로 확장합니다. 적당량은 도움이 되지만 이미 같은 작용을 하는 처방 약물과 결합하면 위험합니다. 노인의 경우 이로 인해 혈압이 너무 낮아져 뇌로 가는 산소 공급이 줄어들고 어지러움, 피로 또는 혼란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밤사이에 수분 공급이 줄어들고 혈류가 느려질 때 이 조합은 가벼운 뇌졸중이나 실신의 무대를 마련할 수 있습니다. 안전을 위해 양파를 주 요리가 아닌 풍미를 위한 것으로 즐기십시오. 열이 케르세틴의 강도를 줄이므로 생으로 먹는 것보다 익혀서 드십시오. 순환이 자연적으로 느려지는 밤에는 양파가 많이 들어간 식사를 피하십시오. 그리고 하루 종일 수분을 유지하십시오. 혈압이나 순환을 위한 약을 복용 중이라면 의사에게 양파 섭취량을 언급하십시오. 작은 조정만으로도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양파는 여전히 건강한 식단의 놀라운 부분이지만 60세 이후에는 균형을 가지고 섭취해야 합니다. 소량은 풍미와 보호를 더합니다. 잘못된 시간에 너무 많이 먹으면 뇌와 순환에 조용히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채소 3번, 옥수수. 많은 고령층에게 옥수수는 편안한 음식처럼 느껴집니다. 옥수수 속대, 그릿 한 그릇 또는 옥수수 수프 한 숟가락. 익숙하고 따뜻하며 무해하게 느껴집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깨닫지 못하는 진실은 여기에 있습니다. 영양적으로 옥수수는 채소라기보다는 전분처럼 작용합니다. 그리고 60세 이후에는 그 차이가 매우 중요합니다. 옥수수를 먹으면 신체가 천연 설탕을 빠르게 포도당으로 전환하여 흰빵을 먹는 것과 유사하게 혈당 급증을 유발합니다. 느린 인슐린 반응이나 약한 순환을 가진 고령층에게 이 롤러코스터 효과는 뇌졸중 및 심장 부담 위험을 조용히 높일 수 있습니다. 혈당 급증 후 갑작스러운 하락은 신체가 코르티솔 및 아드레날린과 같은 스트레스 호르몬을 방출하도록 촉진하여 혈관을 조이고 혈액을 걸쭉하게 만들고 밤사이에 혈전이 형성되는 완벽한 환경을 만듭니다. 해결책은 옥수수를 영원히 끊는 것이 아닙니다. 더 현명하게 먹는 것입니다. 신체가 덜 활동적이고 더 탈수되기 쉬운 밤에는 옥수수 섭취를 피하십시오. 설탕 흡수를 늦추기 위해 계란, 아보카도 또는 콩과 같은 단백질이나 건강한 지방과 함께 섭취하십시오. 그리고 옥수수를 매일 먹는 주식이 아닌 가끔 먹는 반찬으로 취급하십시오. 신선한 옥수수 속대는 훨씬 더 빨리 소화되어 설탕을 더 급격하게 올리는 가공된 콘플레이크나 옥수수 가루보다 낫습니다. 옥수수는 단순하고 달콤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60세 이후에는 신체가 다르게 처리합니다.
올바른 균형을 맞추면 여전히 즐길 수 있지만 너무 자주 또는 늦은 시간에는 피해야 합니다. 채소 2번, 아스파라거스. 아스파라거스는 종종 깨끗한 채소로 여겨집니다. 가볍고 우아하며 건강한 식단에서 인기 있는 식재료입니다. 하지만 60세 이후에는 이 세련된 반찬이 하루 중 잘못된 시간에 섭취될 경우 순환에 조용히 위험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아스파라거스는 천연 이뇨제이기 때문입니다. 즉, 신체가 물을 배출하도록 촉진합니다. 젊은 성인에게는 무해합니다. 하지만 고령층에게는 특히 혈압약이나 다른 이뇨제와 결합될 경우 밤샘 탈수, 걸쭉한 혈액, 그리고 느린 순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걸쭉한 혈액은 노화된 동맥을 통해 느리게 움직이며 자는 동안 뇌로 가는 산소 흐름을 차단할 수 있는 작은 혈전의 위험을 높입니다. 해결책은 간단합니다. 늦은 밤에 아스파라거스 섭취를 피하십시오. 여전히 수분을 공급하고 활동적인 점심 또는 이른 저녁에 즐기십시오. 오이 또는 멜론과 같은 수분을 공급하는 음식을 함께 먹거나 물을 마시십시오. 그리고 혈압약이나 신장 관련 약을 복용 중이라면 아스파라거스가 그러한 효과를 강화할 수 있는지 의사에게 문의하십시오. 아스파라거스는 여전히 심장과 피부를 보호하는 비타민과 항산화 물질이 풍부합니다. 하지만 많은 음식과 마찬가지로 60세 이후에는 타이밍과 균형이 필요합니다. 일찍 먹고 수분을 유지하면 숨겨진 밤샘 위험 없이 그 이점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채소 한 번, 토마토. 토마토는 종종 건강한 식단의 궁극적인 상징으로 여겨집니다. 가볍고 상쾌하며 항산화 물질로 가득합니다. 하지만 60세 이후에는 이 주방 필수품이 뇌졸중 증상과 유사한 순환 문제를 조용히 일으킬 수 있습니다. 토마토는 가지과에 속하며 히스타민, 티라민, 솔라닌과 같은 화합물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염증을 유발하고 혈관을 예측할 수 없게 수축 또는 확장시키며 신경신호에 간섭할 수 있습니다. 이미 더 약해진 노화하는 뇌와 혈관에게는 이것이 초기 뇌졸중 징후와 소름 끼치게 유사하게 느껴지는 어지러움, 두통 또는 무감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토마토의 산성도는 또한 전해질 균형에 영향을 미쳐 안정적인 신경 및 근육 기능에 중요한 미네랄인 칼슘과 마그네슘을 고갈시킵니다.
특히 밤에 많은 양을 섭취하면 수면 중에 혈압 변동 및 순환장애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토마토를 포기해야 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솔라닌 수치를 줄이고 리코펜과 같은 항산화 물질을 더 이용 가능하게 만들도록 부드럽게 익히십시오. 잠자리에 들기 전 토마토가 많이 들어간 식사를 피하고 대신 하루 중 일찍 즐기십시오. 산성도를 균형 있게 맞추기 위해 호박씨 또는 시금치와 같은 마그네슘이 풍부한 음식과 짝지어 섭취하십시오. 토마토는 여전히 심장 보호 영양소의 공급원이지만 60세 이후에는 절제, 타이밍, 그리고 몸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현명하게 즐기면 조용한 유발 요인이 되는 대신 여러분의 아군으로 남을 것입니다. 이 9가지 채소와 그 숨겨진 위험에 대해 들은 후 놀랍고 심지어 약간 불안하게 느낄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평생 동안 채소가 항상 우리에게 좋다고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60세 이후에는 여러분의 몸이 변합니다. 신장은 더 느리게 여과합니다. 혈관은 더 얇고 약해집니다. 그리고 수분 공급 요구 사항이 크게 바뀝니다. 가장 건강한 음식조차도 노화하는 신체에서 다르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더 이상 단순히 무엇을 먹느냐에 대한 것이 아닙니다. 언제 먹는지, 얼마나 먹는지, 그리고 무엇을 함께 복용하는지에 대한 것입니다. 점심에 먹는 샐러드는 여러분을 강화할 수 있지만 밤에 먹는 같은 샐러드는 조용히 혈액을 걸쭉하게 만들거나 혈압을 너무 많이 낮출 수 있습니다. 요리에 들어간 마늘은 심장을 보호할 수 있지만 약물과 섞인 마늘 보충제는 혈액을 위험할 정도로 묽게 만들 수 있습니다. 타이밍, 균형, 그리고 인지, 이것이 진정한 장수의 도구입니다. 진실은 여러분이 무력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몸을 더 많이 이해할수록 여러분의 건강을 더 많이 통제할 수 있습니다. 적절하게 수분을 공급하고 식사 시간을 조정하고 약물 상호 작용에 유의하는 것과 같은 작고 의도적인 변화를 만들면 두려움 없이 계속해서 좋아하는 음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인지는 제한이 아니라 자유이기 때문입니다. 유료 면책 조항. 이 영상은 교육 목적으로만 제공되며 전문적인 의학적 조언을 대체하지 않습니다. 특히 처방 약물을 복용하거나 만성 질환을 관리하는 경우 모든 노인의 건강 상황은 독특합니다. 주요 식단 변경을 하거나 보충제 루틴을 조정하기 전에 항상 의사 또는 의료 전문가와 상담하십시오. 몸의 소리에 귀 기울이고 의사와 긴밀하게 협력하는 것이 장기적인 건강을 위한 가장 안전한 길입니다.
오늘 우리는 잘못된 방식으로 섭취될 경우 뇌졸중 위험을 조용히 높일 수 있는 9가지 흔한 채소를 밝혀냈습니다. 시금치와 브로콜리부터 토마토와 아스파라거스까지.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이 음식들은 여러분의 적이 아닙니다. 올바른 시간에 적당히 그리고 복용하는 약물과 수분 공급에 유의하여 섭취할 때 이들은 여전히 여러분의 뇌를 보호하고 신체를 강화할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이 채소들 중 어떤 것이 여러분을 가장 놀라게 했나요? 그리고 어떻게 또는 언제 그것들을 먹을지 바꿀 예정인가요? 아래 댓글에 답을 남겨주십시오. 여러분의 이야기가 오늘 시청하는 다른 노인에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시니어 바이텔 헬스를 구독하고 그리고 노인들을 강하고 정보를 갖추고 독립적으로 유지하려는 우리의 사명을 지원하고 싶다면 Super Thanks 버튼을 클릭하십시오. 기억하십시오. 오늘 여러분의 접시에 담는 것이 내일 여러분이 지니게 될 명료함, 힘, 그리고 독립이 됩니다. 명료함을 유지하고 안전을 유지하며 활력을 유지하십시오. 노화는 쇠퇴에 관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